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텃밭친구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약도 되고 어, 맛도 좋은 어, 초롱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것은 섬초롱꽃입니다. 이 섬초롱은 이제 아, 초롱꽃과 식물이고요. 어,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 초롱꽃과에는 이제 그 어, 초롱꽃, 도라지, 더덕, 만삼, 잔대, 모싯대, 영아자, 아, 금강초롱 이런 여러 식물들이 있는데요. 금강초롱은 이제 그, 그 희귀식물로서 보호종입니다. 뜯으면 안 됩니다. 어, 이 섬초롱꽃은 그 울릉도가 원산입니다. 어, 울릉도가 원산이고, 어, 그, 어, 이게 이제 바닷가 식물인데요. 어, 상당히 그, 어, 뭐랄까, 이, 어, 이게 이제 번식력도 좋고, 어, 또 그, 어, 어, 적응력, 환경 적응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육지에도 이제 정착을 했습니다. 예. 이 생약명은 이제 자반풍령초라고 하고요. 어, 또 산소채, 예, 이렇게 불리고 있습니다. 아주 번식력이 좋습니다. 예, 바닷가 식물이지만, 어, 그런 강인한 생명력으로, 어, 아무 데서나 이제 이게, 어, 잘 자라고 어디서나 정착이 이제 가능했던 그런, 어, 식물이 되겠습니다. 어, 이 섬초롱꽃은 식용과 약용, 관상용으로 다 좋습니다. 가치가 아주 큽니다. 꽃도 아주 예쁩니다. 어, 옆으로 이제 굵은 뿌리가 뻗으면서 번식을 하고 종자 번식도 아주 잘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척박한 데서 오히려 잘 됩니다. 이 돌, 자갈밭이라든가 돌밭, 아, 이런 거름기 없는 데서 아주 잘 자랍니다. 아, 다른 식물들은 이제 자라지 못하는 데인데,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번식력이 아주 좋습니다. 이 섬초롱은 이제 활성산소를 없애는 안토시아닌이, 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피를 맑게 하고 해독, 항염, 폐결핵 등에 좋고 특히 인후염에 좋습니다.
어, 삼월에서 오월에 걸쳐서 이제 잎을 따가지고 데쳐서 어, 된장이나 참기름, 다진 마늘 등에 무치면 아삭하고 아주 달달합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담백하고. 아, 이게 저도 먹어보니까 어떤 나물보다도 맛이 있더라고요. 어, 그거, 이게 이제 꽃으로만 이제, 아, 아는 분들이 있는데 아주 맛이 좋은 나물입니다. 어, 초고추장에다 이제 무침을 해도 좋고요. 어, 또 이게 이제 꽃이 피면은 그 꽃에다 속을 넣어서 만두로 만들어 먹어도 좋습니다. 아, 묵나물도 좋고요. 장아찌나 발효액을 담가도 좋습니다. 아, 여러 가지 그, 어, 관상용으로도 좋고, 어, 또 약재로서도 좋고 맛도 좋은 섬초롱 꽃입니다. 여러분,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